들어가니까. 둥둥아, 먹어볼까?
2024년 5월 24일 둥둥이 첫 이유식.
이유식.
헉, 웬일이야. 어머어머. 어때? <laughs> 씁쓸해? 맛없어?
먹을만해? 응? 둥둥아? 먹을만은 해요?
오. 이상해. 아, 이게 무슨 느낌이래?
숟갈 너무 큰가?
아니야. 그래, 음미해, 천천히.
어때요? 먹긴 한다?
뭐 잘 먹네.
응.
곧잘 먹네, 안 뱉고.
응. 어때, 둥둥아? 먹을만해? 그래도 잘 먹는다.
그러게, 잘 먹네, 우리 애기.
냠냠. 냠냠, 냠냠, 둥둥이, 냠냠, 냠냠, 둥둥이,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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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둥둥이, 지금은 그냥 먹는 <laughs> 신용만 조금 해주고 서서히 서서히 이제 늘려가는 거고.
그러네. 이거 다 먹으려면 택도 없다.
그래도 이제 잘 먹는다. 다른 유튜브 애들은 다 뱉더라고.
어, 그래.
어. 근데 얘는 안 뱉고 잘 먹네.
둥둥이 냠냠,
냠냠, 냠냠, 냠냠, 냠냠, 냠냠.
<laughs>
재밌다? 재밌다? 응? 냠냠. 하니까 재밌다? 재밌어?
곧잘 받아 먹네.
그니까 먹어.
<laughs> 그니까 곧잘 받아 먹어.
그럼 얘가 다 먹어. 먹는 거라고 아는 건가?
<laughs>
<laughs> 웃겨? 다 먹은 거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스푼으로 이만큼씩 떠서.
지가 아 하잖아. 갖다 주면. 지가 아 한다고.
어. 어떻게 할까?
냠냠 냠냠 냠냠.
냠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냠냠 냠냠 냠냠.
냠냠
오, 잘 먹어요. <laughs> 어구 좋아. 맛이 좋아요? <laughs> 맛이 좋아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어.
먹으려고 그래.
어.
괜찮아요?
<laughs>
<laughs> 둥둥아 괜찮아? 먹을만해? 아. <laughs> 삼킬 줄을 몰라. 꾹깍 꾹깍 꾹깍. 냠냠. <laughs> 냠냠. <laughs> 그냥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둥둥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둥둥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재밌나봐. 응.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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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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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 냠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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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아이고, 얌얌 잘한다. 아구 얌얌 잘해요. 어구 잘해요. 어구 잘해요. <laughs> 어구 잘해요. 아구 잘해요. 근데 먹은 것 같아.
어, 많이 먹었어.
<laughs> 되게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다 곧잘 받아 먹고 있네.
그러니까.
어, 지 나름대로.
저기 나름대로 다 되게 노력해서.
그러니까.
<laughs> 냠냠.
냠, 냠, 냠.
아, 맛있어. 아, 꾹꾹. 아, 꾹꾹 해보세요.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해요.
우리 아들. 어이구 잘한다.
잘해요.
어이구.
트름도 해.
이야.
응, 응. 그치?
어이구 그치?
그치?
어이구 잘한다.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한다.
먹고 있어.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진짜 잘 먹네.
잘 먹어. 맛있어? 둥둥이? 응? 한번 닦고. 우리 애기 깔끔한 아가니까. 그죠 아빠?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부족한가 봐.
아. <laughs> 아. 아. 오, 어때? 아. 아.
아.
냠냠. 그치? 오고들이. 냠냠. 냠냠. 냠냠.
먹어.
잘한다.
<laughs> 기분 좋아. 먹어요.
잘 먹네.
잘 먹어.
어.
아, 냠냠, 냠냠, 아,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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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냠냠, 냠냠, 아, 해야죠. 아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 어이구 그래. 어이구 그랬어. 어이구, 아이고 좋아. 냠냠, 냠냠, 냠냠. 분유 먹듯이 빠네.
음.
<laughs> 진짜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엄청 많이 먹었다.
아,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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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둥둥 괜찮아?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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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엄마 새끼. 어이구 잘 먹어. 아, 냠냠, 냠냠. 잘 먹어.
음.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 먹냐, 애기가?
그러게.
신기해 죽겠다.
오, 더 달라고 눈빛이.
진짜?
눈빛이 밥을 보고 있어.
우와.
어.
냠냠, 아, 냠냠, 아, 아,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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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어, 또 잘 먹네.
응, 잘 먹는다. 잘 먹어.
아이고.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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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그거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너무 잘 먹는데?
그러게.
꾸덕꾸덕인데 그냥? 꾸덕꾸덕이야. 한 스푼 가득. 아, 어우구. 어우 참새 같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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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둥둥아. 냠냠, 냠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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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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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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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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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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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얼른 지내라. 잘 먹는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응? 아주 처음 하는 거 치고 아주 아주 잘하는데요. 와, 진짜 많이 먹었어.
어, 많이 먹었다. 처음 꽉 찼었는데.
깜짝 놀래 진짜. 딱 농도가 너무 좋다. 지금의 딱 농도가. 또 슝! 아, 아이고 참새. 아, 아, 아이고 손 대지 마시고, 손 대지 마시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힘든가 어,
어이구 괜찮으세요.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을까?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어.
응. 됐어. 분유 먹자. <laughs> 분유 먹어.
좀만 더 해보고.
어,
안 먹어도 다 뱉어도 돼. 이거의 절반만 덜어서 처음에 줘볼걸. 그지?
음.
다음부터는 그래야겠다. 손 대지 마시고. 아, 이제 먹기가 싫어. 이제 싫어. 어이구, 착해가지고 싫은 것도 잘 표현을 안 해요. 엄마가 만든 거. <laughs> 그만?
부족한가?
그만. 이거 분유 먹으려고, 분유.
모르겠네.
분유 줘야 돼, 어차피. 똑같이 조랬어.
먹고 먹이는 거를?
해봐. 아, 먹고 먹이는 거.
어,
하루에 한 번 먹여. 잘 먹는데?
그러니까 먹긴 먹어.
응, 입에 떨어뜨려놔.
어렵네. 배고파서 찡찡거리는 건지,
배고파고 지금 안아달라 이거야.
힘들어서 그러는 건지.
힘들진 않고 안아달라 이거야. 어머, 어머, 먹을 거야.
둥둥아, 어, 눈을 바라보고 있네.
아빠 무릎에 앉혀봐라.
어, 어.